미국 연방대법원이 18일 불법 체류 청년 추방 유예 제도, 일명 다카 폐지를 막았습니다. 2012년 바락 오바마 행정부가 도입한 다카는 미성년자일 때 부모를 따라 미국에 불법 입국한 청년들에게 2년마다 합법적 체류 자격을 갱신할 수 있게 해주는 제도입니다.
This morning's decision has given me some sort of relief.
한국계도 6,000명 이상 수혜를 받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So if we all could just take a deep breath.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직후 이 제도를 폐지하겠다고 공약했지만 이번 판결로 제동이 걸렸습니다.
The court said it didn't really do enough to explain why the program was being ended. It didn't take enough account of what would happen to them in the event the program ended.
보수 성향의 대법원은 예상을 깨고 최근 잇따라 진보 진영의 지지를 받는 판결을 내리고 있습니다. 지난 15일에는 회사가 직원을 성소수자란 이유로 해고하는 건 민권법 위반이라며 개인의 성적 성향에 따른 고용차별을 금지하는 판결을 내리기도 했습니다.